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공수처법과 선거법 제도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민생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우리들 돈은 1,400억 불법 대출로 그 적폐 아닙니까? 왜 말 한마디 안 합니까? 그동안 역대 정권에서 국정조사를 하지 않은 유일한 정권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암투병으로 병원에 입원해야만 하는 상황이고 병원에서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어른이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내 평생에 이렇게 나라 걱정이 돼서 잠을 못 잔 적이 없는데 내가 죽어도 광화문에 가서 죽을 거라고. 그 어르신이 밖으로 나오는 바람에 그 가족 일가 친족이 다 광화문으로 나왔답니다.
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무능한 정권, 문재인 정권과 또 무능한 자격 없는 더불어민주당이 꼼수 아닌 꼼수를 두다가 지금 자충수에 좀 걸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바로 국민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선거법 제도와 공수처입니다. 특히 선거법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희한한 정국으로 좀 치닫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저는 부산에 계시는 자영업 하시는 분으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조의원, 지금 우리나라 경제 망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녁 6시에 식당에, 그것도 서면에 아주 부산에서는 번화가입니다. 10곳 중에 8곳이 거의 손님이 없다. 그 이야기를 직접 목격하시고 저한테 일러주셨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진정으로 집권 여당이라면, 책임정당이라면 먹고 사는 문제, 이 민생에 대해서 답을 내놔야 되는데, 우리 제1야당을 탄압하면서 제1야당을 패싱하면서 악착같이 선거법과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려고 했지만 정의는 결국은 그들 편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드러나고 있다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공수처법과 선거법 제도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민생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 민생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악착같이 집권 여당으로서 책임정당으로서 노력했다면 우리 국민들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박수를 쳤을 겁니다만은 지금 몇 개월째 우리 대한민국을 분열시키고 국민들을 스트레스 받게 만드는 이 집권 여당 내년 총선에서 용서하시겠습니까? 저는 도도한 민심은 거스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이 중심이 되어서 똘똘 뭉쳐서 함께 나아간다면, 함께 단결한다면 내년 총선에서 승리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표본은 이번에 치러진 영국의 총선 결과를 보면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자유한국당이 국민 여러분들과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정당이라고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경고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그동안 적폐, 적폐 운운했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우리들 돈은 1,400억 불법 대출로 그 적폐 아닙니까? 왜 말 한마디 안 합니까? 그리고 공정하고 민주적이자고 이야기하면서 울산시장 선거 그 개입 의혹에 대해서 왜 철저하게 조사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에게도 고합니다. 이 국정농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청와대의 허수아비 거수기가 아니라면 국정조사에 적극적으로 임하십시오. 그동안 역대 정권에서 국정조사를 하지 않은 유일한 정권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여당이 진정으로 청와대 거수기가 아니라면 국정조사 반드시 응하십시오. 제1야당은 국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담아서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과거에 여러 국회의장을 봤지만 이런 국회의장은 처음 봤습니다.
예산 500조가 넘는 국민의 세금을 한 방에 날려버리는 이런 국회의장은 처음 봤습니다. 물론 여의도에 여러 가지 소문이 있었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의 아들이 아버지 지역구 세습하려 한다고, 그래서 민주당 공천 받기 위해서 그런다고, 이런 소문들이 계속 있었지만 설마 설마 했습니다. 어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사실이 아니겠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언론에 그 아들이 출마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 아버지인 문희상 의장이 오늘 아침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이렇게 말했더군요. 우리 아들은 커리어를 쌓았고 정치 수업을 받았다. 실력 있다는 얘기를 그렇게 당당하게 말하면서 지역구 나가는 게, 자기 지역구 세습하는 게 어떠냐는 식입니다. 갑자기 퍼뜩 떠오르는 거 있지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조국 씨가 청문회 하기 전에 이 국회에서 기자회견 했었습니다. 그때 그 딸에 대해서 의대 논문 제1저자로 올린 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그 아버지인 조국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딸 영어 잘한다고. 영어 잘했기 때문에 기여한 거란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조국 씨나 문희상 의장이나 무엇이 다릅니까? 자기 자식에 대한 잣대와 자기 자식이 아닌 다른 아이들에 대한 잣대와 이 잣대가 틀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문재인 정권을 구성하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보십시오. 국민을 위한다고요? 국민의 표의 비례성을 위한다고요? 결국에는 자기들 국회의원 배지 보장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유리한지 그거 고민하면서 서로 싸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10월 3일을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 가장 가슴이 아팠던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어르신이 암투병으로 병원에 입원해야만 하는 상황이고 병원에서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어른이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내 평생에 이렇게 나라 걱정이 돼서 잠을 못 잔 적이 없는데 내가 죽어도 광화문에 가서 죽을 거라고. 그 어르신이 밖으로 나오는 바람에 그 가족 일가 친족이 다 광화문으로 나왔답니다. 그 친구, 친구의 남편 모두가 광화문으로 나왔답니다. 그날이 10월 3일입니다.
한번 나오신 분들은 또 나오실 겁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국회는 자유한국당을 일방적으로 민주당과 4+1이 외면하고 무시하고 있습니다. 합의할 수 없는 상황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더 힘을 내셔서 이 문재인 정권을 혼내주십시오. 문재인 정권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촛불입니다. 국민 여러분일 겁니다. 밖으로 나오시고 아스팔트로 나오시고 이렇게 가열차게 투쟁하시는 국민 여러분을 가장 두려워할 겁니다. 국민 여러분, 호소드립니다. 문재인 정권 용서하지 말아주세요. 방법은, 나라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